혹시 중고차 시장에서 키로수가 굉장히 짧은 오천 킬로미터도 안 탄, 아니 조금 더 나아가서 천 킬로미터도 안 탄 중고차 매물 어디서 나오는지 알고 계세요? 우리는 신차를 사든지 중고차를 사든지 자동차라는 제품을 사게 되면 행복한 고민에 빠집니다. 내가 굉장히 가지고 싶었던 물건이 있었는데 그 물건은 열심히 돈을 모아서 구매하게 될 때 기쁨과 희열은 말로 표현할 수 없죠. 저 같은 경우는 삼성 핸드폰 폴드 이 범주에 빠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동차인데요. 자동차에서 또 중고차 시장에서 보게 되면 이런 매물들이 있습니다. 천 킬로미터도 안 탄 신차급 차량 매물들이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차들입니다. 심지어 신차로 출시가 된 지 얼마 안 된 차량이기도 하고 천 킬로미터도 안 탄 차량이죠. 간혹 그런 매물을 보게 되면 아, 이거 뭐야, 사기 아니야? 혹은 허위 매물 아니야? 라고 생각들을 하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은 신차급 중고차 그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저마다의 사연이 있지만 중고차 딜러로서 겪어본 사례들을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경품으로 받은 자동차입니다. 자동차를 경품 당첨이 되면 준다라는 이벤트를 본 적은 여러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경차부터 중형차까지 굉장히 경품이 많은데요. 이 당첨자가 기존의 차량이 있어서 필요 없거나 차에 차가 두 대 이상 필요가 없어서 판매하는 경우입니다. 여기서 경품으로 받은 이 차량을 자기 명의로 등록을 해버리면 또 등치세가 나와버리잖아요. 그래서 자기 명의로 등록도 안 하고 바로 중고차 딜러에게 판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경품으로 받은 차량을 매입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올뉴모닝이었는데 십오 킬로미터였습니다. 백오십도 아니고 십오 킬로미터여서 거의 신차에 가깝게 매입을 잘 했었죠. 두 번째는 자동차를 이용한 대출입니다. 흔히 말하는 전문용어로 차깡이라고도 하죠. 차량을 이용하여 대출을 받는 것을 일컫는 말입니다. 일반적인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은행권이나 캐피탈 측에 요청을 해서 대출을 받는데, 차깡의 경우에는 조금 더 다르게 접근을 해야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은행권에서 일반 신용대출이 되지 않은 경우여서 차깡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자동차 구매대출 상품 같은 경우는 신용등급에 대비해서 높은 한도와 낮은 저금리를 내줄 뿐더러 높은 승인율을 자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대출을 이용해서 실제로 차량을 출고합니다. 이후 중고차 딜러와 차량 구매자와 상호 협의를 해서 중고차 딜러에게 신차를 판매해버리는 경우죠. 이 외에도 굉장히 많은 사례가 존재합니다. 정말 순수하게 개인이 차를 샀는데 뭐 정말 마음에 들지 않아서 다시 되파는 경우도 있고요. 법인 명의로 그 차량을 구매했다가 그 법인이 잘못돼서 다시 되파는 경우도 있고요. 갑자기 차량을 구매하고 난 후에 주머니 사정이 안 좋아져서 울며 겨자 먹기로 다시 한번 되파는 경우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어떤 거냐면 미니쿠퍼를 매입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미니쿠퍼를 매입하게 되는 히스토리를 조금 썰을 풀어보자면 커플이 있었습니다. 근데 남자가 여성분에게 미니쿠퍼를 사준 거예요. 근데 이게 일주일, 아니 보름 정도 지났니까 헤어지게 된 거죠. 그 남자는 여자한테 다시 미니쿠퍼 달라 그러고 그 받은 미니쿠퍼를 저희 모니카한테 판매한 거죠. 이런 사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사례가 무궁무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키로수가 짧은 신차급 중고차 구매해도 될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떻게 보면 이득일 수 있고요. 어떻게 보면 그냥 신차를 사는 게 이득일 수 있습니다. 중고차의 경우는 필연적으로 납부해야 되는 비용이 있습니다. 바로 매도비인데요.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매매단지에서 차량을 구매하게 되면 약 삼십삼만 원의 매도 비용이 발생합니다. 여기서 또 중고차는 신차에 비해서 뭐 등취득세를 안 내는 게 아니잖아요. 또 등취득세도 똑같이 나오고요. 거기에 매도비가 또 플러스가 되니까 실질적으로 신차를 구매하게 될 때보다 이전비가 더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신차를 구매하게 될 때 내 총 견적과 신차급 중고차를 구매하게 될 때 내 견적과 비교 견적을 해보서 구매 플랜을 잡아보면 좋겠죠. 사람의 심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의심이라는 게 깔려져 있기 때문에 신차급 키로수를 갖고 있는 중고차 매물을 구매하시게 될 때 반드시 보험 이력, 성능기록부, 사고 유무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하셔서 좋은 중고차 구매 쇼핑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또 요즘에는 신차급 중고차가 인기가 많습니다. 왜냐면 신차가 delay가 너무 돼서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키로수가 짧은 중고차 신차급 매물이 어디서 나오냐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항상 저희 모니카 팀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린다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